구독과 좋아요. 최소백 사보입니다. 지금 대형 포장이요. 대형 포장. 예, 대형 포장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대형 포장 같은 경우에는 주식 소림사에서 저희는 이날 들어가가지고 적당히 먹고요. 먹고 지금 이거 뭐 이런 때 다시 들어갔습니다. 이런 때 다시 들어갔는데 보면은 지금 소림사가 저희 카톡방에서는 이날에도 말씀드렸어요. 이날에도 추천을 드렸고요. 예, 추천드렸고 지금도 들고 계신 분이 계실 건데 지금 시외에 살짝 뜨고 있다는 겁니다. 시외에. 자, 시외에 보시면 4.7% 지금 뜨고 있죠. 그래가지고 지금 카톡방에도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말씀드렸고요. 뭐 혹시 대형 포장 들고 계신 분 계신가요? 시에 시간에 가는군요 라고 말씀드렸죠. 예, 이야기를 나누고 있죠. 근데 카톡방에는 중요한 게 뭐냐면 일단은 오늘이 진짜 아주 중요한 날이다. 주식 소림사 지금 여섯 번째 열흘 동안 그러니까 지난주부터죠. 지난주 월요일부터 지금 열흘 동안 섹터를 말씀드렸는데 6개 말씀드렸는데 6개 섹터가 전부 날라갔다. 오늘 보시면은 자, 보시면 어디 있습니까? 드래곤플라이 어제 말씀드린 게 게임주였죠. 게임주에서 제가 어제 말씀드린 게 넷게임즈 말씀드렸고요. 그리고 넥슨GT도 말씀드렸습니다. 넥슨GT 예, 두 개가 오늘 미친듯이 갔다. 자, 보이시죠? 오전에 자, 넷게임즈 20% 이상 갔었죠. 넷게임즈 20% 정도 갔고 넥슨GT도 10% 이상 갔고요. 자, 어제 방송에 오신 분들은 다 들었습니다. 그래서 걸어놨는데 못 잡았다. 와, 진짜 대박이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게임주 매수 걸어놨는데 안 걸리고 VI 실화 이렇게 말씀하시고요. 듣긴 들었는데 아쉽네요. 왜냐하면 다들 간을 보십니다. 간을. 소림사 간 보고 이 새끼들 진짜 잘하나 이러고 있다가 그냥 간 보고 있다가 그냥 돈 못 버는 거예요. 진짜 이건 말도 안 돼. 못 믿겠어. 우와, 진짜 신의 영역을 넘어버리네. 이거는 막 아깝다. 뭐 멋집니다. 대단. 지금 여러분들 한 개의 섹터 한 번 이거 아다리 걸려가지고 뭐 운빨로 맞춘 게 아닙니다. 6개를 말씀드렸는데 6개가 날아간 겁니다. 아시겠죠? 로봇 관련주를 제가 로봇 관련주 시간에 뜨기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시간에 아무 움직임이 없었는데 로봇 관련주 말씀드리고 다음날부터 로봇 관련주 출발했죠. 지금도 아직까지 가고 있습니다. 걔들은. 게임주들도 어제 시간에 전혀 뜬 게 없었어요. 오히려 시간에 마이너스였습니다. 근데 어제 제가 말씀드렸죠. 소림사에서는 예, 게임주 말씀드리고 넥슨GT를 필두로 해서 넥슨GT, 넷게임즈를 필두로 해서 다른 게임주들도 보셔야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넷게임즈랑 뭐 보시면 뭐 넷게임즈 같은 경우는 23% 갔고요. 넥슨GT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넥슨GT도 11.6% 갔고요. 위메이드 같은 경우 어떻게 됐습니까? 위메이드도 좀 좋았죠. 위메이드도 한 9% 정도 갔고요. 그리고 드래곤플라이도 자, 오늘 23% 갔습니다. 23% 갔었죠. 예, 그래서 게임주들이 좋았다. 게임주들이 좋았다. 일단 그런 식으로 일단은 저희가 하고 있다라는 거 말씀드렸습니다. 일단 6개 말씀드려가지고 6개 전부 갔다. 예, 근데 대형 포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일단 시간이 떴죠. 예, 지금 쓸데없는 소리 했는데 일단은 그래도 대형 포장 주주분들 중에서도 우리 소림사 또 처음 뵙는 분들도 많이 계시기 때문에 그래도 한번 홍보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홍보차 한번 일단 말씀을 드렸다는 겁니다. 그래서 대형 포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항상 제가 말씀드렸고, 이 같은 경우에는 이런 자리에서도 지금 충분히 제가 일단은 잡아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손절가는 그때 1150원 정도 잡아드렸을 건데 1150원을 아직 깨지 않았고요. 정말 안전하게 잡으실 분들은 1100원 정도에서 한번 잡아봐라고 했는데 아직 1100원대는 안 왔죠. 얘가 실제로 빼려면 이까지는 뺄 수 있었는데 지금 여기서 일단 잡았습니다. 잡고 나서 일단 올렸는데 21선을 뚫고 나서 지금 여기서 놀다가 일단은 시간외로를 일단 뛰었습니다. 뛰었는데 얘가 저항대가 아주 많다는 게 문제죠. 지금 보시면 자, 저항대가 지금 요렇게 보시면 자, 1차적인 저항대 얘가 맞고 빠질 수 있는 자리가 1330원대랑 아주 강한 저항 라인이 지금 1400원대로 가는 이 1390원과 1400원대 요 라인. 자, 요 라인을 어떻게 뚫어주는지가 아주 중요하겠다. 그래서 혹시나 내일 이거 뚫지 못한다면 맞고 빠져가지고 이렇게 여기서 뭐 이렇게 놀 수도 있고요. 여기서 놀아줘도 어떻게 보면 좋아요. 여기서 놀아주다가 갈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1350원에서 1400원대 라인에서 놀아주는 것도 어떻게 보면 괜찮다. 자, 요 라인에서 놀아주는 거 괜찮고, 뭐 이거 내일 뭐 이렇게 뚫어주면 더 좋지. 1500원대, 1500원대까지 가주면 아주 좋은 건데, 일단은 시외에 뭐 이거는 뭐 거래량이 일단은 어느 정도 들어오긴 했지만은 이거를 일단은 내일 봐야 되겠고요. 봐야 되겠고, 일단 4.7%인데 충분히 근데 얘가 조정을 많이 받았어요. 고점에서 이렇게 윗꼬리 음봉이 계속 출현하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잘 지켜주는 척 하다가 이탈을 시키니까 어떻게 됐습니까? 급락이 나오면서 이런 식으로 이런 데서는 버티기 힘들어요. 자, 뭐 이런 거에서는 버티기가 힘들어. 이거 지금 아직까지 들고 계신 분들은 진짜 멘탈이 엄청 세신 분이다. 진짜 막말로. 고속도로 달리다가 똥 마려우면은 그냥 차 세워놓고, 풀숲에 들어가가지고 똥 쌀 수 있는 그런 멘탈을 가지고 계신, 그 정도의 배짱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지금 대형 포장을 아직까지 존버하고 있다라고 일단은 보여집니다. 그래서 대형 포장 같은 경우에는 진짜 이게 끝은 아니죠. 이게 끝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게 끝이라면은 저는 차트 공부 다시 해야 되고요. 여기서부터는 얘가 이 라인 때 1400원대 위에, 1400원대 위에서 놀아준다면은, 자, 이런 자리에서 놀아준다면 얘는 다시 한번 갈 수도 있습니다. 대영포장 같은 경우에는 지금 차트적으로 봤을 때는 어느 정도 조정이 나왔다고 보여지고요. 얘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는 좀 크게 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워낙 양아치고 이 기간이 엄청나게 길게 두고 가는 녀석이기 때문에 이 같은 경우에는 단기간 수익을 먹기보다는 조금 길게 길게 들고 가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요. 물론 이 라인 때 제가 말씀드린 1150원, 1150원을 깨게 되면 일단은 한번 후퇴를 하고 나서 다시 이 가격대 위에 올라왔을 때 들어가는 게 맞다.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은 급락이 나오고 막말로 1100원을 깰 수도 있다. 1100원을 깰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를 깨게 되면은 시간이 아주, 아주 많이 걸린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서 이 저가의 자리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장기간 하다가 다시 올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시간이 아주 많이 걸린다. 그래서 여기서는 1150원대에서는 한번 탈출을 해야 되고, 일단은 내일 시혜를 어떻게 띄워주느냐 한번 보셔야 되고, 이 60에서는 어떻게 올라와 주느냐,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 아주 중요한 자리에 와 있다. 여기서부터는 시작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자리는 맞습니다. 시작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자리는 맞는데, 저 같은 경우에도 지금 약수익 중인데 한 3% 정도 수익 중인데 내일 어떻게 띄워줄지 한번 보고, 여기 일단 저항대에서 한번 좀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면 좋겠다. 아시겠죠? 1340원에서 1300원대 초반에서 가장 강한 저항 라인대는 1400원으로 가는 이 라인대, 예, 1300원 후반대 여기를 어떻게 뚫어줄까. 그리고 맞아야 될 게 1500원대 라인, 요 라인대 1500원대에서 1400원 후반대. 예, 아시겠죠? 항상 여러분들이 1400원, 1500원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약간 모자라게 파셔도 나쁘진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기준을 삼는 게 뭐 1500원, 1000단위, 뭐 아니면 100단위 이렇게 깔끔하게 이렇게 저항대를 계산하는 것도 그것도 좀 안 좋은 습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웬만하면 만약에 나는 15,000원에 걸어놨는데 1,500원을 걸어놨는데 세력은 1490원에서 내려꽂습니다. 예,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15,000원에 걸어놓으면은 14,900원에 맞고 빠집니다. 이런 경우가 아주 많기 때문에 여러분도 그런 심리전에서 조금 이기기 위해서는 약간 얌생이 맨키로 그렇게 저항대를 거는 것도 나쁘진 않다라고 일단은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1,500원보다는 1,480원이나 1,490원, 1,400원보다는 1,380원이나 1,390원 요 정도를 저항대로 생각하셔도 나쁘지 않다라고 일단은 이야기를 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서 일단은 내일 이거 시가 뜨는 거 보시고요. 1차적으로 맞아야 될 라인은 이 1340원에서 1350원 정도 생각하시고, 여기 얘가 여기를 강하게 뚫어준다면은 그 다음 저항대인 1400원대 부분까지는 또 갈 수도 있다라고 일단 보여집니다. 예. 단기적으로 들어가신 분들은 뭐 수익 내일 실현하셔도 나쁘진 않고요. 길게 길게 들고 가신 분들은 조금 멘탈 터지더라도, 예, 멘탈 이렇게 꼬매가면서 그렇게 좀 들고 가셔도 좋겠다. 하지만 무조건적인 존버는 아니다. 1150원은 지켜줘야 된다라고 일단은 말씀을 드리면서, 대영포장 같은 경우에는 주봉상으로도 봤을 때도 이뻐요. 주봉상으로 봤을 때도 지금 21선에 딱 안착해가지고 지금 보면은 예, 요게 딱 20일선 안착했죠? 20일선 안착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여기서 한번 방향이 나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근데 흐름적으로 봤을 때는 우상향할 수 있는 일단은 그림이 그려지고요. 자, 아까 일봉상으로 그려드렸던 이 1400원대에서 이 1390원대 이 라인이 주봉상으로도 지금 강한 저항을 맞을 수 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1340원 주봉상으로도 딱 맞아 떨어지는 게 예, 웃기죠. 그래서 1340원 그리고 여기를 뚫어준다면은 1400원대 부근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대응을 하셔야 되겠다라고 일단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대형 포장은 여기서 출발을 한다면은 다시 또 크게 상승을 할 수 있는 녀석은 맞는데 너무 양아치 맨키로 움직이기 때문에 정말로 대응이 안 되신 분들은 아싸리 들어올 생각을 하지를 마세요. 아시겠죠? 예, 들어올 생각을 하지를 마세요. 여러분들 일상생활 진짜 밥 먹고 싶을 때 밥 먹고, 영화 보고 싶을 때 영화 보고, 여자친구 보고 싶을 때 여자친구랑 데이트하고, 그렇게 살고 싶으시면 대형 포장 같은 이런 주식은 하시면 안 된다라고 일단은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요거 참고하시고요. 대형 포장에 대한 분석은 이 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직까지 구독 안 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식소림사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좀 부탁을 드리고요. 유튜브 내용에 보시면 링크가 하나 있거든요. 링크를 클릭하시면 주식소림사 개미훈련소 카페로 바로 연결이 됩니다. 카페 가입하시고 등업하시고 주식소림사 무료 추천주도 받아보시고요. 무료 카톡방 입장 클릭하시고 글 남겨주시면 초대해 드리겠습니다.